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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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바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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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잉. 아, 길다. 참아 참아 참아. 아, 뜨거 뜨거. 오케이. 와, 이거 왔어 왔어 왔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두냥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마스터랭크 맘타로트 솔플 피리 솔플입니다. 저 근데 여러분 맘타 솔플 조금 자신 있어요. 제가 공방을 좀 돌았는데 몇 번 돌고 나니까 왠지 솔플 할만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무페토 피리 하나와 고양이 한 마리를 데리고 맘타로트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하겠습니다. 돌을 챙기고요. 미끄럼틀을 타고요. 여기서 덜크덩거리지 않고 한 방에 내려가면은 첫 트에 깨는 거야.
어, 좋아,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첫 트에 깨겠군. 어디가? 어? 뭐야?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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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제발 제발 일어나지 마. 아! 와, 나 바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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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잉. 아야, 급해진다. 아, 왜 이렇게 잘 싸워 얘네. 아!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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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이럴 때 좀 때려도 되지 않나? 어? 좋아. 이렇게 해서 나도 황금 너도 황금. 우리는 동료라는 것을 맘타로트에게 알려주면서 사실은 너의 뿔을 가지러 왔다는. 가자 가자. 느낌 좋아.
Nope.
아이고야. 구독 좋아요. 가자 가자. 이번에 할 수 있어. 가루 뿌려. 가루 가루. 옷을 입고 돌려 돌려. 오케이. 깨져라 깨져라 깨져라. 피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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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면서. 비상능 우를 했다. 저는 근성의 헌터. 포기하지 않지. 아니야, 포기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clears throat> 제대로 된 싸움은 하고 자냐. 오케이, 좋았어. 그래서 여기서 아, 길다. 가슴에 가슴에 가슴에. 여기서 그냥 그냥 할까 이렇게? 용이지만 아이고야 진짜 괜찮아. 아이고. 와, 좋아. 부파? 버프를 버프를 끊기지 않게. 좋아 좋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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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불을 피해. 내 지금 이런 거 하나도 안 먹고 나 이런 거 먹는 거 얼마나 좋아하는데. 여기로 가서 또 때리고 또 때리고. 오케이, 때리고요. 어! 가슴 가슴 다 깨진 것 같지 않아? 역시 폭탄을 가슴에 했었어야 됐어.
자기 강화를 하자. 오케이. 아우, 뜨거워. 그래도 해야 돼. 그래도 해야 돼. 참아, 참아, 참아. 뜨거워도 참아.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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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빨개졌어, 빨개졌어. 아유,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굴러, 굴러. 여기서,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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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와, 여기까지 와. 아, 진짜 대박이네. 이게 결국 지난번하고 마찬가지인 것 같아. 부파를 결국 다 해야 돼. 그런 것 같아. 팔이 한쪽만 부서졌었나 봐. 오케이. 해피성랑, 오야, 해피성랑. 와, 좋아. 금딱, 금딱지. 금을 캐러 왔다, 이 자식아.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안 돼. 이러면 안 돼. 때려, 때려. 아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피해, 피해. 뜨거운 거 피해. 어허. 깡으로, 깡으로 잊지 마. 아, 괜찮아. 오차하! 아샤! 아! 안 갔어요! 좋았어! 오케이! 간바리마스! 여러분? 어디서 여러분이야? 나 혼자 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무슨 여러분? 아자다! 어, 저기, 저기 이거다, 이거다. 딱공, 딱공. 딱공이 아니라 툭툭 결정. 이리 오렴! 아, 지금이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아니야. 여기 있다고, 내가 여기 있다고. 아우, 지금인데, 지금인데. 아! 세 번 구르면 불은 꺼지고, 이 새끼야. 세 번 부르면 불은 꺼지고. 아, 아, 아파. 머리로 맞는구나. 머리도 맞는구나. 와라. 그래. 오케이. 와우, 야, 나 너랑 나랑 진짜 체급 차이를 봐. 응? 얍실한 새끼야. 얍실한 새끼야. 근데 너 도망을 가니? 도망가지 않으면 내가! 내가! 아, 뜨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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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라. 때려, 때려. 아, 뜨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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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세 번 구르면 불은 꺼지고 또 붙고 꺼졌는데 또 붙고. 아이고 아파라. 고양이 갑자기 일을 안 하네. 아, 죽었다. 괜찮아. 따봉하다 죽을 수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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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유, 허리 가는 거 봐라. 아, 아주 얄쌍한 허리를 지니고 있구나. 응? 뭐, 뭐 했어? 자빠졌어? 어? 잠깐. 화 안 났어. 화 안 났어. 따꽁, 따꽁 하자, 따꽁. 아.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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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따꽁, 따꽁. 예. 좋았어요. 좋았어요. 이번엔 나쁘지 않고요. 나쁘지 않고요. 피리 버프는 다 끝났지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자식아. 자식아. 아, 저 맞았어야 되는데 위에. 어! 탔나봐. 탔어, 탔어, 탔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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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깰 거야. 아, 손에 쥐날 것 같아. 향조파, 향조파가 있어. 향조파로 하자. 뿔로 가서 향조파로 하자. 어, 좋아. 바로 앞에 떨어졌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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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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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케이, 오케이. 바바방, 바바방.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와우, 여기까지 왔어. 가루를 뿌리고요. 바로, 바로 가서 돌려, 돌려. 와, 안 될 것 같은데. 요, 여기, 여기. 여기다가, 여기. 여기 가운데. 그렇지. 어! 아주 그냥 자빠지네. 친구야. 와우, 이거다. 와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알았어. 알았어. 상태, 상태 이상해. 내 상태도 이상해. 쟤만 이상하겠니? 와우, 뜨겁다, 뜨겁다, 뜨겁다. 아우. 아우, 아이고. 피한 줄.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어? 얘 뿔이 없다. <gasps> 어떡해. 내 얘 뿔 떨어뜨렸나봐. <gasps> 아까 벽 딱공하면서 뿔이 떨어졌나봐. 맘타, 맘타로트 내가 얘기했지. 얘기했지, 내가. 응? 네가, 아야. 네가 여기 있기만 하면 나는 너를 잡을 수 있는 헌터. 아이고, 아파라. 잠깐만요. 아, 뺑그러 걸렸다. 아, 쟤 난리 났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잠깐, 잠깐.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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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비약, 비약. 먹고, 이 뿔을 내가 여기서 죽더라도 저 뿔은 먹어야 되는데. 아, 옷은 진짜 왜 이렇게 안 와요? 뿔은 먹어야지. 아, 좋고, 좋고, 좋고. 아이고. 아, 피하면서, 피하면서. 회피성능 오가 있다. 회피성능 오가 있어. 회피성능 오가 있어. 바바방, 바바방.
오케이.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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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발밑에서, 발밑에서, 발밑에서. 어, 오케이. 아, 처절하다. 와, 이거 왔어, 왔어, 왔어. 옷은, 옷은 없어, 옷은? 옷은? 아, 토토 나와, 토토. 안 맞을 거야, 안 맞을 거야. 옷, 옷. 부동, 부동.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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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 때가 되었어, 맘타. 아니지. 갈 때가 된 게 아니고. 갈 때가 된 게 아니고, 죽을 때가 되었어, 맘타. 앞으로, 오케이. 샹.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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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래. 너의 뿔을 내가 먹어야 되는데. 가, 가. 와, 슈퍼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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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맨. 슈퍼맨, 슈퍼맨, 슈퍼맨. 고양이는 왜 밥을 안 줘, 나한테? 꼭, 꼭 말을 해야 주니? 아까 전에는 겁나 밥 잘 주더니 저게 진짜 빠져가지고! 가슴을, 가슴을. 하, 뭐, 뭐, 뭐해? 아, 와, 죽어라, 좀! 여기까지 했으면 많이 왔어. 와. 나 잠깐만, 비약이 없는 것 같은데? 만들게? 없네? 진짜 없네? 아직 시간이 있어. 돌도 있고. 화가 풀리면은 딱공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지마, 제발 가지마, 제발 가지마. 제발 가지마! 가는 건 아니야, 진짜. 제발 가지마. 여기까지 와서 가는 건 아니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내가 더 잘할게. 가지마요. 아, 제발 좀 가지 말고 죽어라, 좀. 어? 아직 안 죽었어. 얘도 지금 힘이 없어. 아, 오케이. 제발. 가지마! 아, 봐봐봐. 아, 제발 좀 죽어라. 와, 얘 진짜 대박이네. 죽어라! 와, 진짜 처절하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들러붙어, 들러붙어, 들러붙어. 얘한테 들러붙어. 아, 아.
와, 미치겠다. <laughs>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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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차라리 나를 죽여라. 차라리 날, 와, 진짜 죽이네. <laughs> 진짜 죽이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뿔이라도 먹을걸.